안녕하세요, 이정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 아큐스컬프와 어, 핸드메이드 얼굴 지방 흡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큐스컬프에 대한 얘기를 해보면, 자, 아큐레이저, 지방을 타겟으로 하는 천사백사십사 나노메타의 파장을 갖고 있는 그 레이저로서 지방을 태우는 것을 목적으로 만들어졌어요. 사실 이러한 목적으로 개발된 레이저긴 한데, 제가 오래전부터 임상에서 사용해 보니까 이 아큐스컬프 단독으로 충분히 레이저를 쏴서 뭐 지방을 태우고 효과를 보기에는 조금 한계점이 있고, 이 레이저를 차라리 지방 흡입하기 전에 조직을 좀 느슨하게 만들고 지방 흡입을 잘 되게 도와주는 장비로 사용하게 되었고요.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전문의 선생님들이 같은 목적으로 아큐레이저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환자분들이 가끔 저한테 와서 많이 물어보세요. 아큐레이저를 사용하게 되면 피부가 깎아서 피부가 얇아진대요. 또 어, 근막층, 스마스층에 손상을 주기 때문에 사용은 안 된다, 안 된다고 한다는 얘기를 가끔 하시는데, 자, 그럼 하나씩 한번 팩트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아큐스컬프를 사용하면 피부가 깎여서 얇아지지 않나요?
첫 번째, 피부가 깎여서 얇아진다라는 얘기를 하시는데, 자, 이 이미지를 보시면, 자, 맨 위에 표피층이 있고 밑에 진피층이 있고 밑에 피하 조직, 거기에 혈관이라고 보이시죠? 이렇게 혈관층이 있고 이 밑에 있는 피하 조직층에서 레이저가 조사가 되는 건데요. 만약에 아큐레이저가 피부를 깎는다면 혈관층을 뚫고 진피층에 손상을 줘야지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피부가 얇아지기 전에 화상을 입거나 또는 그 밑에 혈관층과 진피층의 손상으로 인해서 피부에 잘못하면 괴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잘 일어나지 않는 일이죠. 이런 일이 일어나려면 피부층 밑에 층에다 이렇게 대고서 수초 이상 레이저가 계속 조사가 되지 않는, 않는 이상은 일어나지 않는 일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큐레이저를 사용할 때는 피부층 아래 진피층에 이렇게 피부와 수평, 방, 수평 방향으로 이렇게 계속 움직이면서 진행이 되게 되고, 또 열이 많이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투메센트 용액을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일반적으로 잘 일어날 수 있, 없는 일이고, 아큐레이저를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뭐 피부에 손상을 주거나 뭐 화상을 입히거나 이런 경험으로 인해서 아큐레이저를 사용하면 안 된다는 의사가 있다고 한다면, 그거는 아큐레이저의 문제가 아니라 본인 의사 술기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큐스컬프를 사용하면 근막층이 손상된다고 하던데.
지방층 아래에 근막층에 손상을 주기 때문에 아큐레이저를 사용하면 안 된다 라고 저한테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얼굴 리프팅 쪽에 시술 이론 쪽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면 누구나 들어보셨을 울쎄라 슈링크 같은 장비. 이 장비의 원리는 피부를 통과해서 초음파가 이 스마스층까지 도달해 가지고 스마스층에 일정 열을 가해서 회복 가능한 손상을 주고, 그게 다시 회복이 되면서 얼굴이 쫀쫀해지고 tightening 되면서 그러면서 사실 효과를 보게 되는 거거든요. 아큐레이저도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근데 아큐레이저가 스마스층에 손상을 준다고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하는 논리는 결국엔 그런 울쎄라 슈링크 다 사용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아큐레이저를 사용할 때는 한쪽에 너무 열이 과도하게 발생하지 않도록 계속적으로 움직여주면서 조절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걱정스러운 부작용은 적고요. 게다가 뭐 너무 부기가 많다 그러시는데 실제로 생각한 것보다 그렇게 부기가 많지 않은 그런 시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떠한 장비도 그 원리를 이해하고 올바르게 사용하게 되면 좋은 장비가 되겠지만 그러지 못할 경우에는 나쁜 장비가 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예를 들어 드렸지만 칼이 어, 살인자의 손에 들려 있으면 무서운 흉기가 되겠지만 일식 셰프의 손에 들려 있으면 저희한테 회와 초밥 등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것 같이 장비의 문제가 아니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